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입니다. 한 해를 감사함으로 잘 마무리합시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한 해를 살아왔습니다. 2025년 마지막 주일 오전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까지 수많은 어려움을 겪으며 힘든 한 해를 살아왔습니다. 각자가 겪은 고난과 어려움들을 어찌 이루 말로 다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시간까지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지금 여기 살아있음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쉬웠던 지난 날들, 미련이 남은 일들, 힘들었던 것들, 아팠던 것들을 하나하나 꺼내기 시작하면 감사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러므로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살아있는 것을 감사해야 하는 것은 살아있는 자만이 희망을 꿈꿀 수 있고 희망을 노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를 감사하면 하나님은 우리로 인하여 열을 감사하실 것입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힘들었던 일들만 생각하고 병원에 다녔던 일들만 생각하고 돈에 쪼들렸던 것만 생각하면 감사할 수 없겠지만 그 힘들었던 시간들을 견디며 인내하며 믿음으로 지금까지 살아온 것을 감사하고 오늘 여기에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그때 그 어려운 시기에 그 힘들었던 시간들을 잘 견디어 줘서 내가 도리어 감사하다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과부가 헌금함에 두 렙돈 헌금하는 것을 보시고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이 넣었다고 말씀하신 것, 과부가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한 것을 보셨기 때문이었습니다. 모든 소유가 두 렙돈밖에 안 될 정도로 가난하고 궁핍한 삶을 살면서도 살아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했던 것입니다. 과부가 전 재산을 하나님께 헌금한 것처럼 우리도 자신의 모든 재산을 하나님께 바쳐야 한다고 설교한다면 그 설교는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설교입니다. 그렇게 설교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돈밖에 모르는 이단의 교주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또 그런 의미로 말씀하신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과부가 그 지독한 가난 속에서도 감사한 것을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배워야 하는 영적 교훈은 돈에 쪼들리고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관계의 아픔을 겪으면서도 믿음에서 무너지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지금까지 살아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그 감사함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더 큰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서 과부가 하루아침에 축복을 받아 부자가 된 것은 아닙니다. 과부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난과 질병과 관계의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을 구하고 찾고 하루하루 살아있음을 인하여 더욱 감사하며 살겠다고 마음에 결심했을 겁니다. 감사는 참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부요하게 합니다. 바울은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 말씀합니다.
아파서 너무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운 한 해를 보냈을 수도 있습니다. 중풍병자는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하루하루 사는 것이 심해 버거웠을 겁니다. 차라리 죽는 것이 나을지도 모르겠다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풍병자는 자기를 예수님께 데려다 준 사람들이 있음을 인해 감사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길이 막혔을 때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자기를 달아 내려준 사람들에게 쓸데없는 짓 그만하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함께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에 하나님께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기도 했지만 중풍병자가 죽을 만큼 힘든 가운데서도 살아있음을 인하여 감사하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작은 자야 너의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신 겁니다. 이 말씀은 고맙다, 감사하다는 말씀입니다. 질병으로 인한 고통으로 죽을 만큼 힘들 텐데 그런 가운데서도 아직도 살아있음을 감사하는 너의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고 너의 말이 참으로 고맙고 너의 생각이 참으로 감사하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너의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말씀하신 겁니다. 중풍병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조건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요, 믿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조건이 좋다고 다 감사하는 것은 아닙니다. 감사하기로 마음 먹을 때 비로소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산을 말할 때에 달란트 비유를 들어 말씀을 전합니다. 주인에게 달란트를 받은 종들은 달란트 받은 것으로 인하여 기분이 좋았을까요? 아니면 매우 불쾌하고 기분이 나빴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을 하라고 맡긴 거니까 기분 좋을 일도 또 좋아하지도 않았을 거라 생각할 겁니다. 주인이 마음에 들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세 종 가운데 두 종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인에게 받은 달란트를 배로 남겨서 가져왔던 겁니다. 두 종은 주인이 자신들에게 달란트를 맡기고 일을 맡겨준 것에 감사했습니다. 주인이 자신들에게 뭔가 기대하고 있고 그래서 믿고 맡긴 것에 대해서 감사한 겁니다. 그랬으니까 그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가서 갑절로 남긴 겁니다. 감사하지 않았다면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두 종은 달란트를 결산할 때에 자신들이 남긴 것에 대해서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달란트를 준 주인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주셨는데 보소서 남겼나이다. 이것이 두 종이 주인에게 달란트를 결산할 때 한 말입니다. 주셨는데 보소서 남겼나이다. 주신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남겼다는 것을 또한 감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전혀 그런 감사가 그에게는 없습니다. 감사가 없으니까 결과도 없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이 달란트를 준 것에 대해서 아주 못마땅하게 생각합니다. 부담으로 여깁니다. 불평합니다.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감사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감사함이 없으니까 받은 것도 빼앗기고 축복도 그에게는 없습니다.
한 해를 마치면서 우리는 무엇을 감사함으로 잘 마칠 수 있을까? 함께 생각하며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함께하는 성도들이 있음을 인하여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 말씀했습니다. 바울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누구이겠습니까? 성도들일 겁니다. 함께 복음에 참여했던 동역자들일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했다 말씀합니다. 2025년 1월 첫 주에 함께 예배드렸던 성도들 가운데 특별히 생각나는 성도가 누구입니까? 그 성도와 함께 지금 2025년 마지막 주일 오전 예배에 함께 예배드리고 있음을 인하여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힘들게 했던 성도도 있었을 것이고, 시험 들게 했던 성도도 있었을 것이고, 상처를 주었던 성도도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에게도 그런 성도들이 있었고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에게 잘해주었던 성도들뿐만 아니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했던 성도들까지 감사하며 그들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기도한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는 너무 힘들었고 너무 아팠지만 그 힘듦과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게 되었고 인내를 배우게 되었고 용서를 배우게 되었고 오늘 하나님께 나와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음을 감사하자는 것입니다. 또 그때 힘들었을 때, 아팠을 때 찾아와서 나를 위해 기도해 주고 위로해 주었던 성도들과 함께 지금 예배드리고 있음이 얼마나 행복한지, 얼마나 기쁜지, 얼마나 감사한지 감사함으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깨어있음을 인하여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음을 감사한다 고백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육신은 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멈추고 기도하는 것에 감사할 줄 모르면 나도 모르게 불평하는 말들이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그 중요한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기도가 줄어든 만큼 기도가 나와야 하는 입에서 불평이 나오게 됩니다. 단물이 나오지 않은 만큼 쓴물이 나오게 됩니다. 기도가 줄어든 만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내가 기도해 주어야 할 사람들이 단물이 아닌 쓴물을 마시게 됩니다. 생명의 말이 아닌 사망의 말을 듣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은 나로 인하여 주위 사람들이 죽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는 성도들이 너무 많습니다. 내가 기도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아무 때나 나는 기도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마귀에게 속는 겁니다. 아주 나쁜 생각이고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도를 듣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마음에 깊이 되새겨야 합니다. 예레미야 7장 16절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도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세 번이나 반복하여 예레미야에게 기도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유다 백성들은 성전에 가서 예배만 드리면 된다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속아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저버리고 온갖 악행을 저지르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가증한 일인 우상 숭배를 일삼았습니다. 그런 유다 백성들을 위해서 예레미야가 기도해 보아야 하나님은 듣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기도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 유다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전에 가셨을 때 성전의 모습이 아주 처참하고 충격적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보신 성전의 모습은 강도의 소굴이었다는 것입니다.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 교회를 예수님께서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로서 다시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성전에서 기도할 수 있음을 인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음을 인하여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한다 말씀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말씀했습니다. 바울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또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것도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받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진정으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듣고 많이 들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의 욕심을 채우는 수단으로 악용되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리라는 말씀이 무색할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약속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대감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대해서 감사함도 없습니다. 그 나물에 그 밥처럼 늘 듣던 말씀으로 여기고 말씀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고 말씀을 받으려고도 하지 않고 말씀을 사모하지도 않습니다. 예레미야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음을 인하여 감사함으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번째는 충성되게 여겨 직분을 맡겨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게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라 말씀했습니다. 직분을 무거운 짐짝처럼 여기고 어떻게든 벗어버리려고 합니다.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면서 불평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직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된 자로 인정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면 직분에 대한 생각이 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충성되게 여긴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믿음에 대하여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분이 힘들게 여겨지더라도 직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은사를 주십니다. 이것을 아는 성도는 한 해를 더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기회로 삼고 한 해 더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할 것입니다. 받은 바 직분을 감사함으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끝은 시작을 의미한다고 말합니다. 2025년 한 해를 감사함으로 잘 마무리하면 2026년 새해를 감사함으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마무리하지 못하면 불평으로 새해를 시작하게 되어 한 해 동안 가라지와 쭉정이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감사함으로 마무리하고 감사함으로 새해를 시작하여 갑절로 알곡을 거두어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창고를 가득 채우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함께 예배드릴 성도들이 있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성전이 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이 있음으로 인해 하나님께 더욱 감사함으로 새해에는 더욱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